지쳐 피곤한데 정신은 더욱 말똥말똥 뚜렷해지고 잠잘 생각을 안 한다. 마음속 자아가 상처를 입었기 때문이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마음속 자아가 회복하기 힘든 상처를 입을수록 거꾸로 자아를 심하게 느끼고 의식한다. 자아만이 온 우주를 가득 채운다. 자나 깨나 자아만이 느껴진다. 잠을 자고 싶다. 육신은 피곤하지만 정신이 잠잘 생각을 안 한다. 자아만이 뚜렷이 살아난다. 자아를 버려야 살 수 있다. 자아를 버리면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잠을 잘 수 있다. 가장 간단한 원리인데도 인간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속세에서 자기의 허상인 몸뚱이 자아만을 사랑하다 끙끙 앓다가 죽는다. 불쌍하다 인간이여. 오늘도 많은 영혼들이 쓰러져 죽어가는구나. 몸과 마음이 허약하고 건강하지 못하면 수면 상태에서 꿈을 꾼다. 잠을 자도 깊은 잠을 못 자고 가수면만을 잔다. 잠에 대한 불만과 깊은 잠에 자고 싶어 한다. 이런 가수면이 지속되어 다시 몸과 마음의 허약을 불러온다. 두 개가 서로 윤회하며 상호 악순환을 계속한다. 인간은 원인도 모른 채 고통만이 깊어간다. 그러나 깊은 잠은 실제 하는 것이 아니라 관념 속에서 설정된 것이다. 실체가 없는 것을 억지로 찾으려고 하니 힘든 것이다. 찾으려고 애쓸수록 꼬이고 힘든 이유이다. 잠에 집착에 빠져 헤어나오기 힘들지만 이를 말씀과 몸으로 깨우치는 순간 잠의 집착에서 빠져나오게 된다. 몸과 마음이 허약하여 꿈을 꾸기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자는 것이다. 따라서 몸과 마음이 허약한 것을 먼저 고쳐야 한다.
그리고 특별한 훈련 방법으로 꿈을 꾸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다. 이를 도외시한 채 실체가 없는 깊은 잠만을 찾아 나서는 것은 영원히 그 답을 찾을 수 없는 미로 게임이 된다. 깊은 잠은 공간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감정이라는 관념으로 설정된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 없다. 모두 다 부질없는 짓이다. 다만 잠자는 현실에 만족하고 기뻐할 때 저절로 스스로 깊은 잠은 나타난다. 잠은 집중이다. 잠을 잘 자지 못하는 사람은 산만한 사람이 대부분이다. 무엇인가 한 가지의 골똘히 생각에 집중하지 못한다. 조금의 집중력 강화 훈련만으로도 잠으로 훌륭하게 유도할 수 있다. 수면 준비 상태에서 마음속 내면의 한 점에 집중하며 멍하니 잠시 동안 있으면 어느새 꿈나라로 빨려든다.